갑시다. 스페이스 채널 파이브 파트 투. 아무도 모르게 몰래 들어왔어요. 몰래 들어와도 닉네임은 나오니까. <laughs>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리포터 울랄라입니다. 대통령 새끼가 또 납치됐어요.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할 수 있도록 인터뷰를 하면서 대통령을 구하러 가볼게요. 자, 고고. <laughs> 자, 갑시다. 오늘도 이 게임. <clears throat> 자, 저 핑크색 비행기에 대통령이 납치됐나봐요. 자, 갑니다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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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이거 쭈가 하다 보면 중독돼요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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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아, 이거, 아, 이거 안 돼. <laughs> 망한 것 같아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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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아, 망했어요. 아, 이거 첫 판은 아무래도 망한 것 같은데. 적응이 안 되네. <clears throat> Hey, hey, hey. Hey, hey, hey. 쭈, 쭈, 쭈. 쭈, 헤이. 쭈, 헤이, 헤이. 쭈, 쭈, 쭈. 쭈, 헤이. 쭈, 헤이, 쭈. 아! <laughs> 미안합니다. 박치라서. 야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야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거 사람 불러야 돼. 미안해요. <clears throat> 나 이렇게 박치였어? <laughs> 자.
はい、もう一丁行ってみようか。
손가락 푸신 건가요? 나 손가락 풀고 왔는데. <laughs> 이게 지금 본 실력인데. 큰일 났네, 오늘 이거 깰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, 이거 어떡하냐. <laughs> 자, 갑시다. 리듬을 타면서. 이거 난이도 하래요. 이게 하야? <laughs> 진짜요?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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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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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전에 이 챕터가 내가 한 거죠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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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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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쭈, 쭈. 쭈, 쭈. 쭈, 쭈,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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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쭈, 쭈. 아, 뭐야. 어휴, 제대로 맞췄는데. 이게 쭈를 외치면서 해야 돼요. 그래야지 리듬감을 탈 수 있어. 헤이, 헤이, 헤이. 쭈, 쭈, 쭈. 쭈, 헤이, 헤이. 쭈, 쭈, 쭈. 쭈, 헤이, 쭈, 헤이, 쭈. 쭈, 헤이, 쭈, 헤이, 헤이, 쭈. 자, 아까보단 분위기 좋죠? 어, <laughs> 야, 아, 말하다가 맞았어. 쭈, 헤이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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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 아니야? 헤이, 야, 어, <laughs> 야, 너무 어려워. <laughs> 미안해요. 집중할게요. <laughs> 아, 예. 쭈, 헤이. 아유, 이것도 틀렸어? 쭈, 쭈, 으, 쭈. 쭈, 쭈, 으, 쭈. 쭈, 쭈, 으, 쭈. 헤이, 헤이, 으, 쭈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기 누르는 게. 길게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야 돼요. 아, 아, 길게 눌렀다가 떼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누르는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 아, 미안합니다. Command를 잘못 알았네, 저거. 아. 저번에도 그러셨어요. 아, 저번에도 이거 어려워가지고. 아, 그렇구나. 아, 몰랐어요. 이번엔 제대로 해볼게요. 미안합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대통령을 구하러 울랄라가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진짜 집중해서 하겠어요. 저 파란 애는 울랄라의 경쟁자입니다. 오늘 이 챕터 넘겨야 되는데 큰일 났다, 야. <laughs> 어, 저녁을 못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자, 갑시다. 집중해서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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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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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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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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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쭈. 쭈, 쭈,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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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쭈, 쭈. 좋아, 분위기 좋아. 좋았어, 간다. 가자! <laughs> 어.
Hey, hey, hey. 쭈, 쭈, 쭈. 쭈, hey, hey. 쭈, 쭈, 쭈. 쭈, hey, 쭈, hey, 쭈. 쭈, hey, 쭈, hey. Hey, 쭈. Hey, 쭈. 쭈, hey. <laughs> 어렵다. 쭈, hey. <laughs> 야야야야야야. 어려워. 어. 쭈, hey. 아, 뭐야. 아, 제대로 했는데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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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Hey, hey, 쭈, 쭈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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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쭈, hey, 쭈, 쭈, 쭈. 쭈, 쭈. Hey, hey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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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쭈, 쭈. 어, <laughs> 틀렸나? 어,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. 야, 이 스테이지 여기까지 처음 와본다. <laughs> 뭐야? 누구지? 어, 저 여자 뭐죠? 경찰이야? 어우, 야, 춤 보소. <laughs> 경찰이 저렇게 입고 다녀도 돼요? 우주시대는 저런 건가? <laughs> 자, 우리 모두 흔들어 봅시다. <laughs> 야, 운전하는 애가 저러고 있어도 돼? <laughs> 갑니다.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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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아, 좋아. 분위기 좋아. 이대로 가자. <laughs> 아주 신났어, 얘. <laughs> 쭈, 쭈, 쭈. 쭈, 쭈, 쭈. <laughs> 쭈, 쭈, 쭈. 야, 조수 잘 못 치는 것 같은데?
아, 조수 북을 잘 못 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파란에. 저쪽, 저쪽 미는 잘 치는데. Hey, hey, hey. Hey, hey, hey. 아, 이거 아니야? 쭈. 어, 어렵다. <clears throat> 조수 북소리가 좀 이상해. 어, 어려워. 쭈. 됐나? <laughs> 어, 아이, 뭐야. 야, 근데 우주보안관이면 내 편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시청률이 오십삼 점 오 퍼센트다. 야, 이거 우주 시청률입니다.
うわ、巨大パインミサイルが来るぞ。銃に合わせて A ボタンビーム。あ、びっくりした。
된 건가? 뭐지?
Hello, listen. This is Michael.
응?
Listen, we've got a state of emergency here.
잠깐만.
Space Channel five is being attacked by robots.
<laughs> 야, 잠깐만. 마이클? 우주 마이클? 형이 여기서 왜 나와? <laughs> 아니, 뭐야. 아니, 마이클 잭슨이 왜 여기서.
身代金ネタ罠だったのか。
아, 아, 돌아가신 분인데.
みんな局 に戻るぞ。
<laughs> 이 게임, 이 게임 할 때는 있어, 있으셨나? <laughs> 아, 아, 당황스럽다.
はい、オッケー。